이거 끝나면 3대빵 끝나.
아, 해 그냥 하자고.
자유투가 근데
지금 시작하실 거죠? 자, 집중!
심판 멋있다.
여기 표정이 왜 이렇게 근엄해?
심판 멋있다. 심판님
아, 뭐야?
누구 잡으러 가세요? 누구 잡으러 가세요? 왜?
따라주는 거야? 막 그래서 지금
여러분, 그 지금 농구보다는요. 오, 추신님 초.
자, 우리 절권복서 한번 뛰어봅시다. 절권복서. 자, 우리 운동이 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절권이 한번 뛰어와. 네.